잔잔한 목탁 소리에 맞춰 두 손을 지극히 모은 불자들이 염불 소리와 함께 삼열의 이조사의 가르침을 되새깁니다. 양주 회암사에서 봉행 중인 불조사리 천일기도가 오백 일을 맞아 다시 한번 기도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 불교 중흥을 발원하는 회암사 불조사리 천일기도가 지난 이십육 일 오 차 기도에 돌입했습니다. 이날 법석에서 법사로 나선 홍대 선원 주지 준한 스님은 천일기도의 공덕과 정진의 중요성을 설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의 원력은 한 도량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불교 중흥으로 이어진다며 출가 십사 년차 소백산에서 천일기도의 원력으로 홍대 선원을 중창하게 된 인연을 소개했습니다.
천일 동안 한번 공부를 해보겠다라고 마음을 먹음, 먹고 끝까지 하신 그분은 어마어마한 공덕이 있습니다. 복이 들어옵니다. 그 복은 인복, 재복, 인연복, 일복 다 들어와요.
스님은 이어 꾸준한 정진을 위해선 스승 도량 도반의 세 가지 요체가 반드시 갖춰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바른 스승을 믿고 따르며 부처님 가르침이 살아있는 도량에서 도반들과 함께 원력을 세우는 것이 수행의 뿌리라는 설명입니다. 스님은 이 세 인연이 모두 갖춰진 회암사의 천일기도는 그 자체로 복이라며 인연에 감사하며 지금 이 순간 주어진 수행에 온전히 집중하길 당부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염불할 때 오직 염불할 뿐. 부처님 앞에 삼배 올릴 때 정말 목숨 바쳐 지극정성으로 절할 뿐. 여러분들은 지금 마음과 귀를 활짝 열고 들을 때 백 퍼센트 들을 뿐. 이거 이상 더 수승한 수행이 없다.
천일의 절반을 넘어 달려가고 있는 회암사 불조사리 천일기도. 매일 오전 열 시와 오후 두 시 진행되는 천일기도는 이천이십칠 년 유월 십칠 일까지 십 차에 걸쳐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이날 기도에 동참한 불자들은 BTN 불국토 상조에 가입하며 불교 상장례 문화 확산에도 원력을 더했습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